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전도사님이 전도사님 딸 예인이와 함께 어, 돼지바경단 만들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것을 한번 뜯어서 열어보면요.
제일 먼저 자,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그리고 떡방아 믹스가 있어요. 들어주시겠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네, 그리고 만드는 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필요한 것들이. 그리고 숟가락도 있네요.
자, 여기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요. 어, 맨 처음에 이렇게 길다란 봉지가 있어요. 자, 길다란 봉지 잡아주시겠어요? 이거를 좀 이렇게 접어서 물을 이십일 밀리리터 아까 해놓은 거 그대로 나, 가, 가지고 계세요. 쭉 들어보실까요? 쭉
소리 좋다.
물을, 예, 물을 담았어요. 비트 분말과 이 떡방아 믹스를 같이 넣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찢어줘도 되고요. 미리 준비한 가위로 잘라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위에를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이거를 여기다 넣고 툭툭툭툭툭 흔들어. 서로 어느 정도 이렇게 잘 섞였다. 자, 이제 이거를 옳지. 끝까지 넣어주세요. 끝까지. 후. 자, 이제 이거를 묶어줄게요. 위에를.
내가 섞어도 돼?
네?
내가 섞어도 돼?
우선 묶어서요.
네.
자, 이제 반죽을 해줍니다. 잘 계량해 줄게요.
오, 여기 반죽되고 있어요. 여기 이거 보세요. 점점 반죽되고 있죠?
네.
반죽을 만들어주고 점점 반죽이 되고 있으니까 점점 핑크색으로 되고 있죠. 그쵸? 음, 잘 되고 있네요. 저요?
네. 네. 밑에서 잘 반죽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겠죠?
네.
잘 뭉쳐라. 뭉쳐라.
뭉쳐라.
밑에서만 뭉치세요. 위로 올라오지 않게.
네.
같은 방법으로요. 어, 흰색도 비트 분말이 들어가지 않은 흰색도 같이 해주면 됩니다. 여기다 이렇게 물 한번 이렇게 쭉 짜볼래요? 예인이가?
네.
쭉 한 번 더 쭉 묶어주셔서요.
네.
얘를 흔들흔들 먼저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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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밑에서 네, 이렇게 한 다음에요.
조금만 제가 하면 안 될까요?
이거를 밑에서 주물러 주세요. 너무 올라오지 않게요.
이거 됐나요?
이렇게 주물주물.
이렇게 하면?
맞아요. 그거 너무너무 잘했어요.
이거 풀, 풀는 것 좀 도와주실래요?
이렇게. 네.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얘 먼저 하고요.
네. 네.
알겠죠? 위에 보여주세요. 카메라에.
자, 이거 보세요. 짜잔! 반죽이 완성됐습니다. 여기 이거 완전. 자, 엄, 우리 전도사님이 이걸 풀어준다고 했는데 기다리래요. 그러니까 기다려보세요.
어, 오늘은 마스크를 벗고 둘이 나왔는데 그래도 코로나가 안 걸려서 저 코로나 걸리나 안 걸리나 그럴 때도 코로나 걸릴 것 같아서 걱정이 돼서 좀 걱정이 돼서 마음속이 너무 걱정이 돼요.
그래요? 그럼 하나님께 우리 기도해요. 봉지가 잘 안 뜯어져서 가위로 뜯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리고 얘도 가위로 뜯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런데요, 이제 위생장갑을 껴야 돼요.
음, 네.
아, 이제 뜯어서 핑크색 할래요?
뭐 하실래요?
예인이가?
아니, 먼저 걸리세요.
어, 저는 아무거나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빨리 걸리세요.
저는 하얀색 할게요.
아니, 저는 하얀색 하고 싶어요.
아, 그러고 싶어요? 그럼 제가 핑크색 할게요. 자, 주물럭주물럭 해주세요.
네.
주물럭주물럭. 자, 주물럭, 주물럭.
꽉 눌러주고.
이 반죽이 마르지 않는 게 중요하대요.
네 번.
그래서 빨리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자, 이거 보세요.
자, 이제요, 이 하얀색 떡은요, 다섯 등분으로 나눠야 된대요. 다섯 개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분홍색 이 떡은요, 여덟 개로 나눠야 된대요. 자, 그러면 여덟 개요.
여덟 개.
자, 여기가 좀 제가 잘 해주겠어요.
하나, 둘,
엄마보다 더 길게 해야겠네요.
셋, 넷,
다섯 하는데.
이 비닐 안에 다시 빨리 집어넣어 주세요.
붙어야, 붙었는데요?
여기다 잘 놔두세요. 자, 이제 이거 여덟 개 나눠볼게요.
붙은데요?
여덟 개 나눠볼래요?
네.
하나, 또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몇 개요?
하나, 둘, 셋, 여덟!
여덟 개 맞았어요. 이제 여기 초코 크런키랑 쿠키 크런키가 있는데요. 얘네를 잘 섞어줘야 된대요. 여기 또 봉지가 하나 있어요.
네.
여기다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
보기만 해도 되나요?
자, 가위로 한번 뜯어줄게요.
음, 네.
자, 이거 잡아주세요. 네, 그리고 또 이것도 오우, 두 개 다 잡을 수 있네요.
이렇게 하면 끝!
네, 좋아요.
지금
여기 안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다가 여기 잡고서 흔들흔들 밖으로 나오지 않게 흔들흔들
그래도 그냥 이렇게 눌러주면 안 된가요?
눌러도 되고요. 이렇게 흔들흔들 잘 흔들어 섞일 수 있도록, 그래야 맛있는 돼지바경단이 만들어지니까요.
야야야! 네, 돼지바경단은 아주 맛있어요.
여기를 놓치면 안 돼요. 이 하얀색 반죽, 떡 반죽을요, 이제 동그랗게 납작하게 만들어줘야 된대요. 우리 친구들 만두 같은 거 만들어 본 적 있어요? 이렇게 납작하게 동그란 납작한, 마치 조그만 계란 후라이처럼요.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전도사님보다 전도사님 딸 예인이가 더 예쁘게 동그랗게 만든 것 같아요. 이거 봐요.
어.
예인이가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어요.
아, 그래도 엄마 것도 예쁘네요.
아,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놔두면 어때요?
좋아요. 자, 이제 아까 만들었던 여덟 개 분홍색 반죽을 이 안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따로따로 놔둔 다음에. 자, 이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쌓아주는 거예요.
음, 나 동그랗게 잘해주고, 가운데다가 넣어주고 잘
네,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잘.
둘이서 만나고,
얘네 세 개 남았는데 이거 어떻게 하나요? 여기 설명서에 보니까요, 얘네를 셋이 합쳐주래요. 합쳐줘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주물럭 주물럭 만들어주세요.
주문아, 주문아, 이거 벗으면 안 된다요?
<laughs> 벗고 싶어요?
<laughs> 네, 너무 덥긴 해요.
불편해요? 네, 알겠어요. 네.
우와, 시원해요.
끝나고 손 깨끗하게 씻는 걸로요.
손에 안 묻으면 그래도 깨끗하게 손 씻어야 돼요.
맞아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여기다가 이 종이 트레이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 초코 펜을 떡 위에다가 넉넉히 짜주면 됩니다.
저도 해도 되, 저, 저도 해도 되나요?
당연하죠.
감사합니다.
자, 뒤집어서 이쪽에도 해주세요. 네, 숟가락으로 해줄게요.
뒤집어서 이쪽으로.
뒤집어서.
거기 어벤져 때도 나오는 그런 그, 얘도 음, 이렇게 거미줄처럼 <laughs> 해줄 거예요. <laughs> 그쵸?
스파이더맨.
근데
이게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쭉 짜주면 아직 많이 남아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어, 밑으로 내려서 쭉 옆에도, 이쪽에도 막 더 붙이세요. 이쪽에도. 네.
초콜릿 먹어봐도 되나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음, 맛있네요, 아주.
자, 이렇게 묻었으면 이제요, 이거를 우리가 준비한 크런키, 초코 크런키, 쿠키 크런키 이 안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돼지바경단 되겠죠? 자, 전사님 한번 하나 넣어볼게요. 그리고 예인이가 또 넣어주세요.
네, 네.
넣어줄래요?
전 제일 큰 제가 만들 큰 핑크색을 넣어볼 거예요.
네, 여기서 이렇게 묻히는 거예요. 자, 핑크색. 자, 네, 먹어도 돼요.
음, 음, 음,
이 크런키가 잘 묻힐 수 있도록 흔들어 주세요. 예니도 흔들어 볼래요? 흔들흔들, 흔들흔들.
야! 그럼 돼지가 건다니?
완성됩니다. <laughs> 네,
했어요? 자, 한번 여기에 놔보실까요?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고고찡!
<laughs> 고고싱.
고고찡! 고고찌 아니고 고, 고, 고고찡인데.
자, 하나,
둘,
둘, 어, 이렇게 해서 돼지바경단 완성!
하나.
완성되었습니다. 와! 근데 좀 아쉽네요. 초코 시럽을 더 많이 묻혀가지고 이 크런키들이 더 많이 묻을 수 있으면 더 예쁜 돼지바경단이 됐을 텐데, 뭐 우리가 만들고 먹는 거니까요. 이거 먹고 이렇게 한 입, 그렇죠. 벌써 준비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 입 먹으면 되겠어요. 다 만든 친구들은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포장해가지고 여기 이 돼지바, 이 요리하는 떡카소 스티커까지 붙여서 이렇게 포장하는 것도 해도 되지만 여기에 보니까 한 시간 이내에 먹어주라고 돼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엔 방부제가 들지 않았대요. 방부제가 들지 않았기 때문에 만든 건 바로 먹어줘야 됩니다. 엄마 하나, 아빠 하나, 언니, 오빠, 형아, 동생 하나씩 나눠 먹으면 좋겠죠? 자, 그럼 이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먹지 말고 이 떡 먹어보세요, 떡. <laughs> 떡을 한번 먹어보세요.
제가 만든 핑크떡.
음, 어떨까요, 과연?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음! 우와! 너무 예쁘죠?
음!
음! 너무 예뻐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들도 성공하시길 바래요. 자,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날까요?
네, 안녕.
안녕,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